이십삼 년 단국대 죽전이요. 죽전 인문계 오후부터 보겠습니다. 십일 번이요. 음, 많은 건물에서 비는 이렇게 새 들어왔다. 그래가지고 물 어쩌고 저쩌고 damaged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걸 만들어냈다. 뭐 가만 보니까 앞문장에 상관이 없네요. 그죠? 이것은 allow 합니다. 목적어 allow네요. 그죠? allow 목적어 to. 그죠? 됐네요. allow가 ing 받습니까? ing 받기는 해요. 뭔, 언제요? 음, allow가 바로 목적어로 요 준동사 받을 때 to 부정사는 안 되고 동명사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오형식 구조가 되면요, 목적어 다음에 to 부정사. 삼 번이요. 십이 번이요. 요렇게 한다. 이런 사람들 이렇게 아무것도 없네. <laughs> to 부정사 그냥 주어입니다. 그죠? 그냥 is. 십삼 번이요. 그 동물원은 지었다. 요런 펜스를 지었다. 전치사구는 됐고, 근데 그 다음 날에 그 동물은 발견되었다. 밖에 막 <laughs> 하자가 없어요. 완벽한 문장이에요. 그죠? 완벽한 문장 뒤에 동사 나오면 안 되니까 일단 아웃. 얘는 뭔가요? <laughs> 갑자기 이렇게 되면 명사라는 소리예요. 그죠? 동사라도 틀렸고 명사라 해도 이상하죠. 이런 명사가 있지도 않죠, 사실은. 이 호흡 아닙니다. hop입니다. hop은 깡총 깡총 뛰다 그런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그 자체가 자동사니까 이런 수동은 없어요. 지가 하고 있는 능동의 의미 hopping. 십사 번이요. 그들에게 네트는 요거이다. 문장은 끝이고 관계의 부사절. 모든 사람들은 똑같다. prevailing한 ethos. 이런 분위기는 sharing이다. 뭐보다는 요거다 요거보다는 서로 비교하는 겁니다. 그쵸? 이게 ing면요. 요것도 ing 해야죠. 십오 번이요. 그들은 종종 smile 적게 한다. 문장 끝이에요. smile이 뭐 자동사 그냥 목적어나 보호받을 필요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분사구문요. 자주 smiling은 뭐다. 전반적인 불안함의 표시이기도 하다 이건데 동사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죠? 왜냐면 완벽한 문장에 동사를 추가하면 접속사 있어야 된다니까요. 다 아웃이고 이거나 이건데 그죠? 이게 지금 분사구문이죠. 그죠? to 쓸 이유 없습니다. ing.
십육 번이요. The drive. 동사 아니죠? 그쵸? The 붙었으니까. Green energy는 놔둬버리고 combined with the, the prospect of having to do without the natural gas. 엄청 긴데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체가 다 지금 분사 구문이에요. 그죠? 수동 의미 이거 결합됐다. 이런 거 없이 여긴 또 관계대명사, 그죠? 복수니까 have도 됐고 시제는 일단 놔두고요. To keeping the grid going. keep 목적어 ing 되네요. 그죠? When solar and wind fall short. 뭐 상관없고 전체는 주어 이거, 동사는 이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삼십 단수니까 has는 괜찮습니다. 아하, 이게 지금 be 피피니까 수동이네요. 그죠? 수동인데 목적어 받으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음, 뭐 목적어 있네요. 그죠? 그럼 요거 been 빼야겠네. 사 번이 틀렸습니다. 십칠 번이요. 어떤 역사가들은 주장을 합니다. that절을. That절 보시면 요 사람이 훔쳤다. 콜럼부스에서부터 요 명예를 훔쳤다. 괜찮습니다. 아, 이거 이상하다. 그죠? Of 전치사인데 뒤에는 무조건 명사 혹은 동명사 나와야겠죠. Having. Stole의 목적어 뒤로 간 이유가 뭔가요? 이것도 길어서입니다. 길면 빠집니다. 목적어가 지금 엄청나게 깁니다. 그죠? 쭉 다 목적어니까. 십팔 번이요. 그녀는 즐겼습니다. 이거를 굉장히 많이. 왜냐하면 그녀의 seat companion이 because 절이요. 들어 아하, 이게 이상하다. 요게 turn out 하는 게 흔히 뭐 판명되다, 뭐 결과가 뭐뭐 되다잖아요. 그죠? 어, 이거 보어로 이상하죠. 그죠? 보어로 어떻게 해야 돼요? To 형용사니까 to be amiable. 그죠? 뭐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가다 옆에 있는 사람이 즐겁고 재밌는 사람이고 뭐 좋은 사람이고 여기는 우호적인 사람이면 당연히 즐겁겠죠. be 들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십구 번이요. 십구 번은 the gatherings가 주어겠지 뭐. 전치사 구 어, 아직 동사는 모르겠고요. Some of which는 took place at that moment. 관계대명사 절이고 또 관계부사 when British hospitals는 채워졌다. 최대치로. 이런 치명적으로 뭐 다 중환자를 합시다. 이런 사람으로 있고 또 그 사람들의 사랑하는 사람들은 이게 또 그 절의 주어네요. Couldn't be 같이 있을 수 없다.
아, <laughs> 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전부 다 전치사구고, 그죠? 전치사구래요. 그 관계사 절이고 꾸며주는 말이고 주어 엄청 깁니다. Gatherings가 주어, 동사는 are inflicted. 아, 이게 큰일 났다. 뒤에 목적어 여기 있죠. 마찬가지로 수동 안 되죠. 타격을 가하다라는 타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요. are는 빼야 됩니다. 이십 번이요. At a time of major racial reckoning 놔둬버리고 New cohort of leaders는 making a case 하더라. For setting aside zero-sum thinking을 suggest 하는데, 아하, 지금 이게 suggest 앞에 that는 관계대명사 주격이라는 소리고 선행사는 뭡니까? thinking인가요? 어, thinking이면 삼인칭 단수니까 S. <laughs> 혹시 다른 거라도 마찬가지예요. case라도 S입니다. 지금 복수는 없으니까요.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